멜랑반, 혹시 나중에 커서 하고 싶은 직업이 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
저는 과학자요.
그래, 잭슨아, 너는 이미 꿈을 이룬 것 같다.
나도 먹방 유튜버라는 꿈을 이미 이뤘지.
저는 애플이 친구요.
돈 많은 백수요.
부모님 사업 물려받는 거.
저도요.
사실 뚜렷하게 뭐가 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요.
그 이유가 뭔지 알아? 아직 경험을 많이 안 해봐서 그래. 너희는 꿈이 없는 게 아니라 찾을 기회가 없었던 거야. 오, 우리 그럼 직업 체험할 수 있는 곳에 가보는 건 어때?
어, 저 저번에 거기 가봤어요. 가서 건물에 불 끄고 왔어요.
소방관 체험했구나. 어쨌든 말랑반이랑 같이 내일 가서 체험해보자. 자, 여러분, 멜자니아에 도착했어요. 여기서는 여러 가지 직업 체험을 해볼 수 있어. 자기가 평소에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던 직업 체험해보는 걸 추천할게. 예를 들어 잭슨이는 과학자 체험 금지.
과학자 체험 꼭 해보고 싶었는데.
괜찮아. 너 그럼 실험체로 들어가게 해줄게.
자, 그러면 들어가 볼까? 여기는 은행인가 보다. 혹시 은행 업무 체험해보고 싶은 사람?
한 명밖에 생각이 나질 않는데요.
제가 해보겠습니다. 이백이십일 번 고객님. 고객님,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제 전 재산을 찾으러 왔습니다. 제가 이 은행 브이아이피 고객인 건 아시죠?
네, 고객님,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. 고객님, 전재산 이천삼백 원 확인되셨습니다.
거짓말 마세요. 분명 이천삼백억일 겁니다.
고객님, 최근까지 로블록스에 전부 사용하신 걸로 확인됩니다만.
아니야, 우리 부모님께서 유산으로 남겨주셨다고.
부모님, 아직 두 분 다 살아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금융사기로 경찰에 넘기겠습니다.
당신이 빼돌렸지? 당신이 내 돈! 휴, 이거 은근 재밌네. 선생님, 저는 사기꾼이 적성에 맞나 봐요.
아니, 그걸 체험하라는 게 아니잖아, 지금.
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제 통장 잔액을 좀 확인하고 싶어요.
네, 고객님 잠시만요. 아니, 이게 다 얼마야? 고객님, 죄송하지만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?
부자요.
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? 제가 잘하겠습니다. 치킨 사 먹게 이만 원만 주시죠.
아니, 저는 그냥 통장 잔고만 확인하러 온 건데.
아, 치킨 한 마리만요. 아, 더럽고 치사해서 진짜.
와, 나보다 더 진상이네.
메이야, 넌 나중에 절대 은행에서 일하지 말아라.
여기는 메이 어머님처럼 의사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인가 봐. 어떤 친구가 해볼래요?
저요?
와, 정말 예상 못한 친구가 한다고 하네.
네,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?
제가 요즘 잠에 잠도 잘 못 자고 입맛이 없어요.
일단 진찰 좀 해볼게요. 입 벌리고 와 해보세요. 아, 혹시 오늘 응아하셨나요?
예? 아, 아니요, 아직.
제 생각엔 응아를 안 싸서 그런 것 같아요.
네? 그거랑 불면증이랑 무슨 상관이?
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제가 변비약 삼 일치 처방해드릴게요. 그럼 쾌변을 빕니다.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?
머리가 자주 아프고 기침도 좀 하는 것 같아요.
진찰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청진기 댈게요. 숨 크게 쉬어보세요. 아, 혹시 마지막 응아가 언제죠?
네? 저 기억이 안 나는데.
기억이 안 난다고요. 간호사, 당장 이 환자 입원시키세요.
아니, 저 그냥 가벼운 감기 증상인 것 같은데 약만 처방해주세요.
아니요. 응아를 오래 못했다면 응급상황입니다. 쾌변하실 때까지 절대 퇴원 못합니다. 간호사, 이 환자 묶어요. 빨리 응급실로 이송시켜요.
으아, 잉아.
변비가 이렇게 무서운 불치병이었다니.
이곳은 변호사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재판장입니다.
변호사라니, 누가 해보는 게 좋을까?
당연히 저죠.
네? 진짜 상상도 하기 싫다.
존경하는 재판장님, 저는 오늘 피해자 멜랑반 친구들의 억울한 마음을 풀어주고자 이 법정에 나왔습니다.
말씀해 보세요.
저와 제 친구들은 지난 일 년간 멜랑반에 소속되어 돈을 받지 못한 채 노동을 했습니다. 청소와 원치 않는 공부, 기분을 맞춰줘야 하는 감정노동에 저희는 점점 지쳐갑니다. 이에 피고인을 고발합니다.
그 피고인이 누구인가요?
바로 김미비 선생님입니다.
피고인은 지난 일 년간 아이들에게 청소노동을 착취한 사실이 있습니까?
아니, 그건 청소노동이 아니고 너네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 치우라고 하는 거잖아.
이상입니다. 또한 피고인은 아이들에게 퀴즈를 풀 것을 강요하며 스트레스를 주었습니다. 맞습니까?
야, 그건 너가 퀴즈대회 일 등 하고 싶다 해서 한 거잖아.
재판장님, 여기 증거품으로 퀴즈대회 일 등 트로피를 제출합니다. 저는 피고인 김리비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해 주시길 강력히 요청합니다. 더 이상의 노동 착취는 사라져야 합니다.
무슨 무기징역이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피고 김예비를 무기징역에 처한다.
야, 내가 너한테 당한 게 얼만데 내가 아니라 너가 들어가야 돼.
이곳에선 미용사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답니다.
잭슨이 해보는 거 어때? 섬세해서 손재주 좋을 것 같은데.
네, 제가요.
그래, 잭슨이가 한번 해봐.
어서 오세요. 손님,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?
저 내일 입대합니다.
그럼 제가 밀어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마음에 드시는지. 어떻게 해드릴까요?
네, 제가 머리에 좀 변화를 주고 싶어서요.
혹시
헤어졌어요. 그래서 우울해서 좀 새로운 변화를 주고 싶었어요.
저만 믿고 맡겨주세요.
아우, 피곤해. 네, 잘 부탁드려요.
손님, 손님.
아, 나 아직 꿈꾸고 있는 거구나?
꿈 아닙니다. 머리 잘 나왔네요. 기분 전환 정말 제대로 되시겠어요.
야, 이.